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새로 바뀐 규정인 간이과세 세금계산서 발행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간이과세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새로 생겼습니다. 간이과세가 종전 4,800만원에서 8천만원까지 확대됨에 따라 2021년 7월 1일 공급분부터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는 간이과세가 생겼습니다. 발급 의무가 있는 사업자는 직전 연도 공급대가, 즉 공급가액과 부가세의 합계액이 4,800만원 이상 8천만원 미만인 간이과세자 중 영수증 발급 대상 사업자를 제외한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간이과세자 중 직전연도 공급대가 합계액이 4,800만원 미만인 사업자와 신규 간이과세자, 그리고 주로 사업자가 아닌 자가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사업자는 세금계산서 발급이 불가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이과세 세금계산서 발급 기간은 예를 들어 2021년 공급 대가가 6천만원인 사업자의 경우 세금계산서 발급 적용 기간은 2022년 7월 1일부터 2023년 6월 30일까지 적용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간이과세자 세금계산서 발행분 신고금액은 공급 대가의 업종별 부과율을 곱한 값의 100분의 10만큼 납부세액이 발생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래 상대방은 일반 과세자 발급하는 세금계산서 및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처럼 똑같이 부가세 세액공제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 2021년 7월 1일 이후 공급분부터 적용됩니다. 아직 많은 간이과세자 분들께서 모르고 지나치시는 간이과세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에 대해 한번 다뤄보았습니다. 체크하셔서 발급할 사항이 있으신 경우 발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